내가 혹시 다 해- 어, 뭐 기억하고 니은 해봤니? 디귿까지는 안 하더라도 기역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어떤 함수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뭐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을까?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가는 거야? 이것은 대칭이다. 뭐 그렇게 가야 되나? 뭐야? <laughs> 뭔데? 간단해. 뭐냐면 F가 그러니까 원점에 대해 대칭인지 아닌지 궁금하잖아. 그러면 F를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을 시켜봐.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을 시켰는데 다시 자기 자신이 나와. 뭐야? 원래 원점에 대해 대칭이니까 대칭 이동을 시켜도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점에 대해 대칭이냐 아니냐 물어보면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을 시켜보고, 뭐 X축에 대해 대칭이냐 아니냐 뭐 그런 걸 질문하면 X축에 대해 대칭 이동을 시켜봐서 자기 자신이 다시 나오나 그걸 테스트를 해보면 돼. 그래서 해보자. y는 일 플러스 절대값 x 분의 이엑스였었는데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시키려면 뭐 대신에 뭐?
X 대신 마이너스 X, Y 대신 마이너스.
그치? 자, 근데 일단 정리해보면 여기 마마는 풀풀로 바뀌니까, 그지? 그 다음에 절대값 마이너스 x는 사실 그냥 절대값 x하고 같잖아. 그래서 자기 자신이 다시 나와. 그래서 아, 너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게 맞구나. 이거는 좀 그냥 기억을 해도, 그지? 어디든 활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여기에서만 써먹을까? 두고두고 써먹을걸? 저기 수능 볼 때까지. 그리고 내가 저번에 그렸던 좌우 대칭인, 얼굴이 좌우 대칭인 그 남자의 얼굴을 기억을 해봐. 그 남자의 얼굴이 좌우 대칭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뭐야? 진짜 좌우에 대해서 대칭 이동 시켜보면 되거든. 그래서 원래 거랑 비교했을 때 완전히 겹쳐진다? 야, 좌우 대칭이었네. 그지? 그 다음에 니은은 그래프 이렇게 되는 게 맞나? 뭐 이렇게 그렸니? 봐봐.
그런 게
응?
고민 되는 힘든데.
응. 왜 잘 못 그리겠어? 천천히 한번 그려봐, 천천히. 할 수 있어.
이 그래프가 저렇게 나와.
응? 어, 저렇게 나오지. 볼까? 봐봐. 일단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게 그냥 절대값 x가 x로 풀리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저걸 정리하면 이 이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 그러면 우리가 여기가 y축이고 여기가 x축인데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일이랑 이잖아. 그 마이너스 일, 이니까 여기가 점근선의 교점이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점근선이야, 그지? 근데 이게 음수기 때문에 삼, 사분면 쪽에서 그려지거든. 삼, 사분면이랑 이, 이, 사분면, 그지? 아니, 사, 사분면이랑 이, 사분면 쪽에서 그려지지, 점근선 여기서. 근데 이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인정되니까 y축이 이쪽만 인정되는 거거든? 근데 이게 보면 여기 앞 위에 있는 숫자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딱 넓이가 이인 직사각형이 생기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딱 넓이가 이인 직사각형이 생기니까 여기 뭐야, 여기가 일 콤마 일이고 여기가 영 콤마 영이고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되는데, 이해되니? 그래서 영 콤마 영 지나가고 일 콤마 일 지나가면서 y는 이를 점근선으로 가지니까 이제 저쪽으로 저렇게 달라붙는 모양이 되겠지? 어, 이해돼? 자, 다음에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에는 여기가 마이너스 x로 풀릴 것이고, 근데 이거 좀 너무 꼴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바꿨어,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이, 얘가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니까 이렇게 묶어보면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이 일, 마이너스 이야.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가 여기가 점근선의 교점이거든? 근데 이제 위에 있는 숫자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이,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에서 그래프가 그려지잖아? 이 녹색으로 만들어내는 사분면에서 이쪽이랑 이쪽인데 어차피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니까 여기 부분만 인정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두 칸 한 칸이라서 여기도 한 칸 두 칸이니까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그지? 곱이 이가 되는 직사각형을 만들 거라서 여기랑 여기 찍고 지나가고 이렇게 가지 않겠냐 이거지. 그 다음에 저게 뭐 원점에 대해 대칭인 건 아까 기역에서 식으로 확인했던 거고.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 이렇게 계속 꾸준히 커지는 모습이 된다는 거지. 어, 이해되니?
두 번째 거가 두 번째 거 그래프
응? 응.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이로 해가지고 지금 안 나오는.
응. 음. 아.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뭐, 디귿은 얼른 얘기하자면 에프엑스랑 F inverse X로 둘러싸인 부분에라고 하는데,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생긴 건데, 에프엑스가 보면 여기 영 콤마 영이랑 일 콤마 일이랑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을 지나가거든. 근데 역함수를 취하려고 하면 얘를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을 시키니까 y는 x는 이렇게 지나가지 않을까?
네.
이게 왜냐면 얘가 여기서 위로 볼록이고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여기 y는 x에 약간 위쪽을 지나가고 여기서는 약간 아래쪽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가거든. 근데 역함수를 취하면 어떻게 되겠니? 이런 모양이겠지.
네.
그러니까 그 거기서 말하는 둘러싸인 부분이라는 게 여기 부분밖에 없어. 여기. 여기랑 여기 사이 이 부분 있잖아.
네.
어. 근데 이제 둘러싸인 부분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경계 또는 경계 및 내부에 포함되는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랑 영 콤마 영이랑 일 콤마 일이 경계에 위치하지. 어. 그래서 그래서 디귿이 이제 맞거든, 저렇게. 세 개라서 저렇게. 어, 이해되니?
네.
재밌지? <laughs> 어, 재미가 있어.